2월 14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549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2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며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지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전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나누시면서 성만찬 성례를 제정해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당신이 맡게 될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셨는데요. 그리고 난 후에 제자들과 감람산으로 이동하셨습니다. 감람산으로 이동하는 중에 제자들이 자신을 버리고 도망갈 것을 예언하셨고요. 절대 그러지 않을 것이다 장담하는 베드로에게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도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어떤 행적이 있으신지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으로 이동하셨는데 그 이유가 본문에 나옵니다. 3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감람산으로 가신 이유는 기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감람산에 있는 동산 중에 하나인 겟세마네라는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어느 지점에 가서 당신이 기도할 동안에 여기 앉아 있으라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제자 3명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셨는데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이렇게 데리고 다른 곳으로 가셔서 거기에 세 제자를 두고 조금 떨어진 곳에 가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곧 잡히시게 될 겁니다. 가룟 유다가 이끄는 무리들이 감람산으로 이제 올 거고 그들에게 잡히시고 이제 고난을 당하게 될 겁니다. 이런 임박한 상황에서 예수님이 뭘 하셨냐? 기도하셨다는 거죠. 그 직전에 기도하셨다는 거죠. 이런 임박한 위기 앞에서 어떤 기도를 드리셨을까? 왜 기도를 드리셨을까? 그 의미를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기도 내용을 보면은요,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왜 기도하셨는지 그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마음이 어땠는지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33절 말씀 보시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셨다. 심히 놀라시며 슬퍼했다. 매우 근심에 잠겨 괴로워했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데 지금 예수님은 굉장히 고민에 빠져 있고요. 지금 괴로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마음을 당신이 직접 어떤지 표현을 하셨는데 34절 말씀 보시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예수님께서 지금 얼마나 힘든 상황인지가 잘 묘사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완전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이 말은 인간이 느끼는 감정을 똑같이 느끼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당연한 거죠. 괴롭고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게 당연하죠. 왜냐하면 이제 곧 잡히실 거고 수치와 고난을 받을 거고 죽음을 맞을 겁니다. 이게 예수님이 가야 되는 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무렇지 않다고 하면 예수님이 인간이 아닌 거죠. 인간의 감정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완전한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두려운 거고 괴로운 거고 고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기도하시러 가신 겁니다. 먼저 지금 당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기 위해서, 그리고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 기도하러 가신 겁니다. 이 35절 말씀을 보시면은 지금 예수님이 어떤 마음이고 왜 기도하는지가 나오는데요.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 지나가기를 구하여. 예수님이 먼저 뭘 기도했냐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면서 이때가 자기에게 지나가기를 구했다. 이 순간이 그냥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라는 말입니다. 피하고 싶었다는 말을 그 마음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이런 위기 상황 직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한 이유, 하나님 앞에 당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이 고통의 순간을 좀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죠. 기도의 내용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36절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왜 기도했는지가 분명히 나오죠. 여기서 아빠 아버지라는 말은요, 아주 친근하게 하나님을 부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빠라는 표현을 그렇게 쓰기가 쉽지 않죠. 그러나 예수님에게는 아빠가 맞기 때문에요. 아빠 아버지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죠. 꼭 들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친밀한 관계임이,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에 이런 친밀한 관계임이 드러나는 그런 호칭입니다. 그런 관계에 있는 아빠에게 예수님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겁니까? 자신을 그대로 드러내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지금 구하고 있다는 거죠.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건 뭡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과 전능하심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기도드리는 이 내용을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 있고 그 상황들을 옮기시고 바꾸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피하게 해달라는 거죠. 고통받지 않게 해달라는 거죠. 그만큼 자신이 힘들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 앞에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가 뭐냐? 기도는 여러 가지로 표현될 수 있지만 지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기도는 의연하고 점잖게 고백하는 것, 그것이 기도가 아니라 아빠에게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서 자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 원하는 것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점잖게 하나님 앞에 이걸 들으실까 마실까, 좋아하실까 안 하실까, 응답하실까 안 할까, 이런 고민하지 않고 아빠에게 나아가서 내 마음이 어떻다고 솔직히 고백하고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내 마음을 표현하면서 기도하는 거죠. 간구하는 거죠. 도와달라고 하는 거죠. 달라고 떼쓰는 거죠. 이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죠. 물론 예수님의 기도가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봐야 됩니다. 이것이 기도의 완성인데요. 예수님이 이어지는 기도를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36절 뒷부분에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게 최종 결론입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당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표현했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끝까지 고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최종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이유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원하는 바를 아뢰기 위해서. 그러나 사실은 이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찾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내가 감당할 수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드러나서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죠. 기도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겁니다. 나의 필요를 아뢰는 거고 또 아뢰는 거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위한 가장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결론지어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죠. 예수님의 이 기도를 통해서 기도가 무엇인지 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의 모습이 어떠했는지가 지금 잘 묘사가 돼 있는데 그 부분을 좀 보시면요. 예수님은 이 같이 간 세 명의 제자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 기도하는 동안에 깨어 있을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34절 그랬죠. 예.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라고 부탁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이 기도하는 동안에 제자들이 깨어 있었습니까? 그렇지 못하고 자고 있었습니다. 37절 말씀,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기도하다가 오셨는데 그들이 자고 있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아마 그 시간대가 한 1시간 정도 지났던 것 같은데요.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은 그들을 깨우면서 베드로에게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느냐라고 나무랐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고 깨어 있으라고 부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깨어 있지 못하고 자고 있는 이 모습을 보고 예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예, 그 연약한 제자들의 모습을 봤을 거고요. 또 안타깝고 서운한 마음도 생겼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깨운 제자들에게 다시 부탁하고 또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근데 다시 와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또 자고 있는 거죠. 39절 40절 말씀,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예, 다시 와서 보니까 또 자고 있어서 또 깨웠습니다. 그래서 또 똑같은 말씀 하셨겠죠. 왜 깨어있지 못하냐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제자들이 뭐라고 답하겠어요? 네, 그래서 비몽사몽간에 뭐라고 대답할지 몰랐다 이런 말입니다. 지금 근데 사실은 이해를 해야 될 게 지금 그때가 새벽으로, 깊은 새벽으로 가는 그런 시간대였죠. 당연히 졸렸을 때입니다. 예, 그들의 힘으로 깨어있기 힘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비몽사몽간이고 지금 예수님 뭐라고 하시는지 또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예, 이렇게 좀 그런 상황인 거죠. 예, 예수님께서 다시 깨우고 또 기도하러 가셔서 이제 다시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말씀하시죠. 41절 42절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 세 번째 오시고 이젠 임박했 거죠. 예, 이 기도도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에게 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고 쉬라라고 돼 있는데 이건 조금 해석하기가 쉽지 않지만 문맥상 연결해서 그 의미를 본다면 다시 나무라는 거죠. 아직도 졸며 쉬고 있느냐. 그러나 이제는 됐다. 그만 됐다. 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곧 일어날 일, 때가 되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죠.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릴 때가 됐다. 그러니까 배반당하고 죄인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예언하면서 이제 같이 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42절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가 이끄는 무리들이 지금 예수님을 잡으러 감람산으로 오고 있었습니다. 이제 기도로 이제 다 준비가 됐죠. 예수님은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자, 때가 됐다라고 하면서 감람산에서 이제 내려오는 거죠. 예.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 사역을 어떻게 준비했는가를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게 되는데요. 기도함으로 준비했습니다. 자신의 마음, 괴로움도 표현하고 하나님의 뜻도 묻고 하나님의 뜻을 다시 세우고, 그래도 이 길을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내가 이 길을 가야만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것을, 이 길을 가기 위해 이곳에 왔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대화 가운데 재정비하고 이제 자신이 주어진 일을 감당하게 됐다는 거죠. 당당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고 필요한지, 또 기도함으로 우리의 사역을 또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 잘 정리하시면서 다시 우리에게 새기고 또 우리를 세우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그 내용을 통하여 기도가 왜 필요하고 또 어떻게 기도해야 하고 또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과 대화하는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산다는 것을, 우리가 바르게 간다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삶을 제대로 세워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